여기는 이제 이 모서리로 손을 짚고 이렇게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카메라를 세울까? 이렇게 해서 자, 올라가 볼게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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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이렇게 처음 가는 길은 올라가다 내려갈 거를 구간을 확인을 해야 돼요. 뒤로 돌아서 내가 다시 내려갈 수 있나? 이렇게 뒤돌아봐서 다시 내가 내려갈 수 있나? 그래서 내려갈 수 있으면 올라가는 거예요. 다시 이렇게. 자, 이제 항상 릿지를 할 때는 너무 높은 곳에 올라가면 안 돼요. 사람 실수가 할 수 있거든요. 떨어졌을 때 다칠 수 있는 구간은 올라가면 안 돼요. 그래서 옛날에 릿지 하던 도반이 북한산에서 38살 먹으신 분이 수학 강사였었는데 떨어져서 죽은 사례가 있었어요. 뭐 다친 사람도 뭐 부지기수로 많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올라온 길을 봤어요. 이게 릿지예요. 이렇게 올라오면 전신 운동이 다 돼요.